안녕하십니까. 저는 삼 학년 정교부 회장 윤은열입니다. 저희 회장단은 탄소 중립을 위하여 음료 가득 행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음료 가득 행사는 다원중학교 전교생이 참여할 수 있는 행사인데요. 음료 가득 행사의 참여 방법은 유월 십이일과 유월 이십오일 급식 잔반을 남김없이 먹고 퇴식구에서 도장을 받습니다. 도장을 받은 다음 날인 유월 십삼일과 유월 이십육일에 도장을 급식실에 가지고 오면 텀블러에 음료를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. 만약 음료를 받는 날 도장을 잃어버렸거나 미지참 시 음료를 텀블러에 제공받으실 수 없습니다.
안녕하세요. 다원중학교 전교회장 김보민입니다. 탄소 중립 실천 약속 두 번째, 잔반 없는 날 행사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위 행사와 마찬가지로 참여 대상은 다원중학교 전교생입니다. 다음으로는 참여 방법에 대해 말씀드릴 건데요. 먼저 잔반을 남김없이 먹은 후 퇴식구에서 도장이 찍힌 스티커를 받습니다. 바로 교실로 올라가서 스티커판에 스티커를 부착합니다. 간식은 매일 가장 스티커를 많이 모은 학년별 한 학급에 지급될 예정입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